얇고
야,
맞아.
가벼운데 따뜻한 게 뭐 있냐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해주세요.
좋은데?
그런 거를 많이 추천을 해주시는데 노스페이스는 있습니다.
아, 아 역시 노스페이스예요.
그쵸?
네.
쓰리, 투, 원.
오나라 오나라 추석 온다.
오나라 오나라 추석 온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노스 패밀리의 트루디.
노스 패밀리의 배준열입니다.
아, 여러분
오! 또 이번 달은 어떤 민족 행사가 있죠?
이번 달은요 다름 아닌 추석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이번 또 추석이요 육 일이나 되고 길어요.
맞아.
이런 긴 연휴를 행복하게 보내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 방법은 다름 아닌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오! 저희는 지금 만리동 직영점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낱낱이 추석 선물로 어떤 게 좋을지 하나하나 저희가 제품 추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려볼게요.
오, oh my God.
어머나,
들어오자마자 매장이 넓어요. 너무 시원하고 쾌적한 느낌이에요.
넓고 쾌적해.
만리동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일반 매장과 그리고 이 층에는 할인 매장 이렇게 같이 운영되고 있어서 다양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쇼핑하시기 너무 좋을 거예요. 자, 하나 하나 볼까요?
맞아요. 볼게요. 아니 여러분 보이시죠?
어? 어. 저기 잘생긴 청년 누굴까요?
다름 아닌 여러분 노스페이스의 새로운 홍보대사로 얼굴 천재 차은우 씨가 또 함께 해주셨어요.
오! 아, 안녕하세요, 차은우 씨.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이시죠?
아, 확실히 이 고어텍스 제품이 딱 눈에 들어오네요.
음. 아니 색깔도 너무 예뻐요.
오!
어.
확실히 좀 패셔너블하게 기능성 갖춘 자켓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돼서 입기도 좋은데 스타일리시까지 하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여러분 제가 노스페이스 사랑하는 이유 그중 하나는 셋업.
음. 오!
이렇게 너무 예쁘지?
뭐야! 잠깐만, 너무 예쁜데?
잠깐만요. 여러분 제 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약간 사이즈가 루디네요.
여성 존에 요게 또 왔는데요. 제가 입고 있는 이 자켓, 닐튼 자켓입니다.
오!
두께 자체가 우선 간절기 입기 굉장히 좋고요.
오. 어, 딱 좋다.
그리고 소재 자체가 우분 소재예요. 또 가을 오잖아요.
음.
가을 때 요거 하나 딱 입어주면 최고지.
아, 또 이건 왜 이렇게 또 예쁘게 만든 거야?
아, 아, 지가 예뻐.
모자는 또 왜 이렇게 예쁘게 만든 거야? 진짜 골덴으로. 아, 나 진짜 노스페이스 왜 이렇게 잘해?
되게 아, 왠지 왠지 왠지
음. 그러니까 어쩐지 저희가 또 스트리트 우먼 파이트 시즌 투에 또 공식적으로 저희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 제품이 함께 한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함께합니다. 아, 어, 어, 해봐야지.
어떻게 한번 대결하나요? 막 뭐 바다님 막 이러면서 막 우와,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루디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어머!
여기 지금 들어간 로고와 이 주머니 포켓도 너무 인상적이고 이제 좀 다가오는 가을이나 초겨울까지 한번 입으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릴게요. 제가 벗은 김에 한번 설명해 드려도 될까요?
맛집이다. 오케이, let's go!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여성 서프 크롭 라운드 반팔티인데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요런 간절기 때 가벼운 반팔에 자켓 하나 딱 입어주면 게임 끝!
어, 진짜. 오! 끝!
<laughs> 당장 나와, 그곳에서.
저희 또 만리동 직영점의 좀 특징을 알기 위해서 부점장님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부점장님이신가요? 아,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네, 그럼 저희 만리동 직영점의 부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어서 오세요. 오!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만리 직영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용호라고 합니다.
입으신 이 제품 훔치고 싶어요.
이거 뭐예요?
너무
너무 이쁘죠?
어, 이거 너무 탐나는데요?
멋있어요.
지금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고어텍스 자켓입니다.
아, 진짜요?
자, 그러면은 우리 부점장님께서 우리 만리동 직영점만의 혹시 뭐 특징이나 이런 것 좀 말씀 좀
음. 음.
아, 저희 만리 직영점은요, 마운틴, 화이트라벨, 키즈, 그리고 아웃도어 리서치, 마지막으로 아울렛까지 모든 라인이 한 곳에 모여 있고 고객님들이 방문해 주셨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 합리적으로 쇼핑하실 수 있는
부탁드려볼게요.
오.
대형
오.
그니까.
매장입니다.
만약에 부모님한테 혹시 추석 선물을 드리고
음,
음.
싶으면 노스페이스 어떤 제품이 좋을지 한번 여쭤볼게요.
어.
연령이 좀 있으신 고객님들이 방문해 주시면 얇고
야,
맞아.
가벼운데 따뜻한 게 뭐 있냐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귀여운데?
그런 거를 많이 추천을 해주시는데 노스페이스는 있습니다.
아, 아, 역시 노스페이스예요.
오! 그쵸? 그럼
네, 네네.
좋아요.
저희가 또 하나하나 보면서 한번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그래서 제가 또 여기 메인에 걸려있는 제품을 입고 있잖아요.
까지. 어. 대박이야.
노스페이스의 마티스 자켓을 소개합니다.
아,
상단 블럭 배색이 포인트인 마운틴 자켓이에요.
너무 예뻐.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지금 스타일리시 하잖아요.
음.
생활 방수 소재 기능이 또 있어서 간절기템으로 입기도 너무 좋고 초겨울까지 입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셔서 매장들 방문하실 때 꿀팁은 마네킹에 진열돼 있는 약간 어떤 제품들을 조금 약간 이렇게 표현을 했는지 음.
음.
그런 거를 포인트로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정도다.
아니 근데 지금 의상 루디 씨 하나하나 다 매칭해봤는데 모든 의상에 지금 신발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어. 음. 이 제품은요, 노벨티 마운틴 부츠입니다. 이 매끈하고 슬림한 핏이 특징이에요. 볼 넓으신 분도 약간 슬림한 핏 원하시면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매장 삼분의 일도 안 봤는데 한 시간 <laughs>
뭔가? 어. <laughs>
키즈존이 있어요. 어, 너무 귀여워. 무슨 일이야, 민준아. 그러면 우리 키즈존에서는 또 어떤 게 잘 나가는지 부점장님 한번 다시 소환해서 한번 여쭈도록 할게요.
음.
부장님, 약간 키즈존에서 좀 잘 나가는 제품이나 많이 선호하시는 혹시 그런 것 좀 추천해 주실 게
아.
어, 있습니다.
있나요?
이 제품은 출시가 되자마자 제 아들에게
아,
오!
바로 선물한 이
대박.
어머!
저
제품입니다. 알콘 드라이벤트 자켓입니다.
오, 어, 이렇게 셋업으로. 그리고 약간 생활방수 또 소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이나 아웃도어 활동 너무 좋을 것 같고, 약간 이렇게 여유 있는 핏으로 해서 안에 맨투맨이나 이너 같은 거 같이 활용해서 입, 입, 입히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렇게 저희가 또 키즈존에 이어서 부모님들한테 어떤 선물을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하다가 부점장님 한 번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우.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약간 부모님들 추천템을 좀 보고 있었는데
음.
네네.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제품 있을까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 어, 저 이거 알아요.
바로 여기.
네.
이거 히트잖아요, 히트.
히트, 히트다, 히트다.
헬릭스 히트 자켓이.
트?
히트작.
그리고 소재만 딱 만져봐도 달라요.
달라요.
맞습니다. 동일한 부피, 동일한 크기에 비하면 굉장히 보온성이 우수하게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오, 진짜.
아.
그리고 시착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굉장히 가볍다,
헉, 한번 입어,
와우.
따뜻하다.
입어봐도 될까요?
네. 부드럽. 또 직접 입어봐야.
요, 요. 오, 우리 또 입추가 오잖아.
아, 우와.
굉장히 가볍죠?
아니, 너무 가벼워.
그
아, 여러분 진짜 직접 오셔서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경량까지. 이거는 직접 오셔서 입으셔야 돼요.
이건 입어봐야 느낄 수 있습니다.
어.
그쵸?
맞아요, 맞아요.
깜짝 놀랐어. 어, 근데 요, 요거랑 함께 신을 신발도 혹시 있는지 궁금해요.
어, 네, 있습니다.
그러면 또 신발 추천해 주신다고 해서
<laughs>
다 Let's go go
신발존으로 고고고!
Go go go.
go! 저희가 이제 신발존에 도착했는데요.
그쵸?
이 옷과 어울리는 신발 한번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제가 추천드리는 상품은 에너지테크 쓰리 보아 고어텍스
음.
오, 우리 또 보아
슈즈입니다.
그러니까 쓰리!
선배님 또 나와주셨어요.
이 신발의 장점 우선 고어텍스다. 방수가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미드창에 보시면 카본 소재가 들어있어요.
어.
오, 맞아요.
자동차에서는 그 비싼 소재, 카본.
좋은
카본 소재.
네, 걸으실 때 그 탄력을 이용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오래 트레킹을 하실 수 있습니다.
소재잖아요.
이거는 천연 울 소재로 만든
그니까요.
대박.
인솔입니다. 그리고 발냄새 많이 나시는 분들 신으시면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더라고요.
와, 우수한 통풍성까지
네,
음. 등산 좋아하시는 부모님들께 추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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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매장을 한번 둘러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도 사실은 가족들한테 선물을 좀 하려고 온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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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가 직접 한번 선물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골라보. 어, 약간 누구한테 줄 선물 고르실 건가요?
아, 저는 <laughs> 운동을 좋아하신 저희 부모님, 남편까지 모두 운동을 했기 때문에 기능성 있는 그런 운동 제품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쵸. 저는 부모님이나 우리 조카한테 어울릴 만한 그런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볼, 가볼게요.
저는 아까 우리 부정자님께서 추천해 주셨던 히트 자켓 한번 봐볼게요. 경량성, 우수성이 너무 뛰어나서 가볍게 좀 입으시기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엄마 아빠 커플로 이렇게 드리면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 육 육 칠 칠 팔 팔 여성 사이즈로 편안하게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나와, 나도 할 거야. 여성 제품은 색상이 네 가지 컬러인가요?
컬러가 어.
네네, 맞습니다.
오,
이런 네 가지.
얘는
그러면은 요렇게 네 가지?
오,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잠깐만, 우리 엄마 뭐가 어울리려나?
아, 우리 엄마는 아, 게임은 끝났어. 이거예요. 사이즈 제일 작은 거 하나 부탁드리고요.
네네.
엄마 이거 이거 두 개 중 뭐가 나요?
뭐가?
뭐가? <laughs>
<laughs> 아까 저희 주력 상품으로 소개했던 이 자켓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블랙으로 해서 드라이 밴드 자켓 요걸로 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뭐야? 오! <laughs>
야구쟁이 이든 선수님을 위해서 제가 한번 제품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어떤 걸 주지? 요새 오빠가 필요한 제품이 아, 얼굴 천재, 얼굴 천재 판넬로 돌아가 볼게요. 얼굴 천재 차은우 씨를 찾으면 돼. 자, 요, 요 뒷 보세요, 여기. One, two, three. 이 제품. 이 둘 중에 하나, 아까 제가 부점장님 옷 보고 솔직히 좀 기절할 뻔했거든요. 이 둘 중에 하나인데 one, two, three 내려갈게요. 이거 입으면 얼굴 천재 차은우 씨 되는 건가요?
아까 그 고어텍스 쓰리 보아 그 신발이 좀 눈에 밟혀가지고 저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거를 또 아버님 선물로 오셔서 요거 한번 진짜 시, 신어보세요. 이 탄탄한 내구성의 느낌을 온 발로 한번 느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기다리고 고다리셨던 노스페이스 공식 어플리케이션이 런칭되었습니다.
오, 와, 저희 노스페이스에서 이번에 어플리케이션 런칭과 함께 미국 여행을 쏩니다.
<gasps> 와,
보시는 바와 같이 구월 삼십일까지 응모해 주시면 되고 당첨자는 시월 십삼일에.
음, 십삼 일.
그래서 저희가 매장 방문해 주신 분들 일정 구매 금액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응모를 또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래서 큐알코드 스캔하시고 바로 노스페이스 앱 설치하시면 끝이에요.
그래서 어, 음, 음, 어, 응모만 딱 하시면 돼서 저희가 총 열 분께 미국 항공권을 저희가 쏘고요.
하시고 그냥 응모 하시면 돼요. 아메리카, 어, 나 가고 싶어.
아메리카. 어, 요거 약간 욕심 나는데요.
Yes, let's go.
그리고 총 백 분께 또 오만 원 상당의 노스페이스 용품까지.
나 미쳐, 나 미쳐. 무조건 해야 돼.
그쵸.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런칭 출시 기념 이벤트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무조건 참여하세요.
참여하세요. 자, 저희가 골랐던 제품 요렇게 예쁜 선물 박스에 패키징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는데
여러분, 음, 박스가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선물을 또 골라보니까 기분이 너무 특별하고
맞아요. 오늘 또 이렇게 만리동 직영점에 와서 가족들 선물 직접 골라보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음, 뿌듯해요. 행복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노스페이스 남매가 온 가족을 위해서 특별한 추석 선물을 준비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또 온 가족이 직접 오셔서 이렇게 행복 가져가시길 추천드릴게요.
어, 일단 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인사드릴게요. 우리는 노스페이스를 응원해 그리고 사랑해.
우리는 노스페이스를 응원해, 그리고 사랑해. 여러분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행복한 추석 되세요.
해피 추석.